안녕하세요. 은젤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린이날 선물로 받은 포핑쿠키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그 중에 한 개인 이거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하나, 바로 과자들이죠? 준비물 둘, 여기 같이 들어있는 깍이에요. 준비물 셋, 가루와 짤주머니, 그리고 포핑지,
이 스푼이에요.
양념쪽쪽, 그리고
이,
물, 마지막입니다. 그리고 또한 가위도 필요하겠죠? 싹둑싹둑. 먼저 이 통, 이곳에다가 핑크색 가루를 넣어주세요. 저희가 지금 킨 노래는 딱 지금 저희가 만드는 것과 어울리는 걸로 했어요. 됐고요. 여기다가 물 몇 번이지?
한 번이에요.
한 번. 준비된 물에 찰랑찰랑 아까 잘라둔 이걸 쑥 넣어서 꽉 채워주세요. 그 다음 부을게요. 쪼로로.
부족하다 싶어도 늘어난 만큼 넣어야지 딱 알맞더라고요.
네. 자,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. 이게 딸기예요. 딸기 생크림. 그리고 이걸 이번에는 가루를 부어주세요. 헐, 너무 쬐끄만해봐요. 좀 파란색은 생크림이에요. 생크림, 그쵸?
네, 흰색.
그리고 섞을게요. 이번에도 물을 한 스푼 크게 떠서 돌려! 부어주세요. 쫄쫄쫄. 우!
자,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그럼 이것들을
짤주머니에다가 담아보도록 할게요.
넣어줄게요. 짤주머니.
여기다 넣어볼게요. 자, 여기 보이시면 여기 나눠져 있는 거 보이시죠?
여기, 여기.
네, 그 이거는 이 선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생크림을 넣는 거예요. 자, 준비 세팅할게요. 자, 자, 그러면 생크림아 넣어줘라!
시작!
뿅!
생크림 담았어요.
네, 그 다음에는 이 분홍색 크림, 생, 딸기 생크림을 넣어보도록 할게요.
딸기. 자, 이렇게 다 넣어줬거든요. 그럼 이제 짜볼게요. 자, 여기 지금 과자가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과자가 있는데,
자, 먼저 이거는 그 담은 통이 커가지고 나, 나머지로 할 거고요. 이거는 하나당 삼 등분을 해가지고 이렇게 위로 겹겹이 쌓아 올리는 그런 거고, 이거는 모두들 알다시피 아이스크림 콘입니다.
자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. 자, 먼저 이것을 샘솟물. 와우. 와우.
오, 딱 됐네요. 자, 두 번째.
그리고 이렇게 잘라주세요.
네.
자, 예쁜 접시를 가져왔어요. 그럼 이제는 우선 여기. 자, 이거 <laughs> 진짜 쬐끄맣죠? 여기다가 그 아까 자른 것 중에 쬐끄만 것들을 넣어주세요. 그 다음 짤주머니를 싹둑 싹둑 싹둑. 그 다음 짜줄게요.
쭉쭉 뒤부터 쓰세요.
네.
그 원래 그 접으시면, 접으면서 써야 되는 거예요.
어, 알아요. 짠! 다 만들었어요. 여기 가운데 하트, 남은 걸로 하트를 표현해줬죠. 아, 진짜. Oh my God! 하트 떨어졌다. 자, 이렇게 두 개의 아이스크림. 냠냠 쩝쩝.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이거.
드든. 그리고 바로 허접해 보이는 이거 어떡해. 그리고 이건 데코레이션
<laughs> 삐즈.
하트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
끝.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안녕! 지금까지 은젤이의 포핀쿠키 시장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빠이빠이.
구독하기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.
암.